해위. 안녕.
해위.
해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
네, 오늘 저희가 내일 뭐 하죠? 네.
네, 저희가 또 열심히 준비한 런웨이 무대에 섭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내일 런웨이. 그래가지고 오늘 저희가 지금 어제 와가지고 리허설도 하고 있고, 여러모로 이제 성중이 만나가지고 지금, 예, 점심 방금 먹었는데, 여러분들이랑 라이브 한지 좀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clears throat> 점심 먹자마자 라이브 켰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어제 제가 밤에 게릴 라방 한다고 공지 올렸는데, 지금 바로 켰습니다.
오늘이 무슨 요일이냐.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네, 우리 쭝랑 희순 여러분들도 다들 지금쯤 보실 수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네, 켜봤습니다.
오늘, 예, 예, 맞습니다.
예.
오늘만 버티면 주말이다.
뒤에 너무 시끄럽네요. 그 뒤가 전가요? 아니면 다른 소리인가요?
다른 거겠죠?
그쵸? 예.
여기가 지금 좀 분주해가지고 현장이 좀, 예,
조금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우리 팬분들이랑 얘기는 하고 싶고 또 장소는 마땅치 않고 하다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아니, 네. 점심 먹었어요, 여러분? 저희 점심 뭐 먹을게요? 저희 점심. 둘, 셋?
네?
뭐지? 소통이 안 되는 이 느낌은?
네, 어우, 소통이 안 되는데. 네, 저희 맛있는 햄버거 먹었습니다.
좀 많이 시끄럽나봐.
그래.
아니, 저희 뭐 먹을게요? 이랬는데, 난 안 먹음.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저희 뭐 먹었냐고요? 맞춰봐봐요. 안 먹었는데 추천해달라고요?
저희는 사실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햄버거 드세요.
저희 둘이 알고 지낸 이후로부터 한 198번째 햄버거를 먹은 것 같은데, 예.
맞아요.
오늘은 KFC 먹었습니다.
네.
아, 방금 햄버거 먹었다고 내가 얘기했다고요?
제가 얘기했을걸요?
아, 너가 얘기했어?
햄부기,
부기 부기 밤밤 Let's go 바비 바비 붐 붐.
햄부기요. 아니죠. 아니, 그거 언제 쪽 거야?
부비 부비 밤밤 Let's go 바비 바비 붐 붐.
아니지.
부비 부비 밤밤 Let's go 바비 바비 붐 붐.
아, 형 이거 모르지? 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스탁스, 함푸르크, 햄부가부가, 햄부기, 햄버거, 햄부가티, 햄부기, 오늘 차려오거라.
이게 뭐예요? 햄 부가티요?
모르시죠? 아, 역시.
이게 뭐야?
모르실 줄 알았어.
아니, 역시가 아니라 이거 뭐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뭐예요 이게?
아, 이런 밈에 둔감한.
뭔 밈이에요?
이거 진짜 굉장히 유명한 밈입니다.
아니, 밈의 기준이 뭐예요?
아, 밈이요?
예. 뭐 기준도 없는데 뭐만 하면 다 밈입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자주 자주 사용하고 하는 것들을 다 밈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제가 사용 안 하는데 그럼 어떻게 이게 밈이에요?
그러니까 못 따라오시는 거죠, 본인이.
아, 진짜. 밈에 너무 많은 걸, 예, 자꾸 이거 다 밈이라고 하는데.
네. 아니, 우리 희순이 여러분들 좀 알려주세요. 네? 희도 형이 잘 모르시니까 우리 희순이 여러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저 봐봐요. 햄부르크 희도야, 햄부기도 몰라? 실망이 크다 희저씨. <laughs>
햄부르크 희도요. 그게 뭔 뜻이죠? 햄부르크 희도?
네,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예. 아무튼, 그렇고, 저희가 지금 최근에, 굉장히 바빴잖아요.
네. 아, 너무 바빴어요, 진짜.
굉장히 바빴는데, 왜 바빴냐.
어제도 바빴어요.
오늘이 아니라 내일 저희가 이제 NCNC 패션쇼도 열심히 준비를 하면서 동시에 이제, 아시아 투어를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아시아 투어 저희가 좀 진심 펀치로 좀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있을. 맞습니다. 그럼요.
예, 제가 진심 펀치로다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팬분들은 이 말의 뜻을 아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진심 펀치라고 하고 하면은 진짜 정말 진심이거든요, 보통. 그래가지고 그래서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뭐 간단하게 뭔가 뭐 스포를 좀 달라고 하시는 팬분들이 많이 계신데, 사실 뭔가 제가 뭔가 버블이나 뭐 라이브 방송으로 혼자서 스포를 딱 날려버리면은 살짝 김이 셀 수가 있어서 일부러 내가 안 했어. 너랑 같이 있을 때 뭔가 같이 스포를 해드리려고 그래서 안 했거든? 좀 뭐가 있을까? 스포를 해줄 만한? 되게 궁금해하더라고.
이거는 뭐 어차피 같이 모인 김에 얘기하지만 어쨌든 간에 개개인의 곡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쪽 위주로 좀 스포를 해드리는 게 가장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네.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뭐가 많았냐면 성중이랑 둘이서 노래 뭐 불러가 사실 제일 많았고, 제가 그 부분은 말씀드렸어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저랑 성중이 개인 개인의 솔로 무대들도 많이 볼 수가 있다. 이거는 말씀드렸는데, 뭔가 그거를 감이 안 오나 봐요. 너랑 나랑 같이 부르는 새로운 무대가 뭔지 너무 궁금한가 봐. 저희 둘의 신곡 궁금하다고요?
네, 개인곡이나 뭐 신곡 궁금해. 신곡 스포할 수 있어요?
신곡이요?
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22, 24, 24, 25, 26, 27, 28, 1, 2, 9일 남았거든요.
그쵸. 네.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떻게 한번 슬쩍쿵?
일단은 뭐 많이는 드릴 수 없지만, 아니, 아시아 투어에 대한 스포를 달라니까 신곡 스포라면 어떡해요.
네. 아, 아시아 투어 때 메인 무대급으로 저희가 또 준비할 예정이니까요.
네. 일단 그 스포를 해주고 싶어?
아니, 그래서 그걸 하려고 했는데, 뭐 다른 거?
약간 저랑 성중이의 <clears throat> 좀 그 갭 차이를 좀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좀 보컬 대 랩 이런 느낌으로, 네, 좀 그런 무대들이 좀 많이 준비돼 있지 않나.
아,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약간 이 단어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뭐요?
느조.
아, 그건 알아.
느조 아세요? 느조. 딱 그 풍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정말 딱 둘 다 그냥 각자의 개성이 넘치는 느조 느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지금 벌써부터 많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기대해주시는 것만 그 이상으로, 예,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네.
네. 느낌이 좋아 지나간 밤에 나나나 느낌이 좋아.
다음 주 일요일이죠? 다음 주 일요일에 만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
<laughs>
<laughs>
성중이 오늘 머리 뭐냐 하는데?
아, 사실 모자 이렇게 쓰고 있다가 이렇게 싹 벗었는데 이렇게 눌려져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머리가 좀 많이 눌렸습니다.
이거 근데 그 카메라로 볼 때 좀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 지금 옆에서 보면 더 웃겨요, 지금.
맞아요. 여기 뒷머리 막 다 휘어가지고
아, 이거 옆에서 봐야 되는데, 이거.
진짜 웃겨요 이거.
아, 나 이거 머리 좀 눌러야겠다. 왜 이렇게 요즘에 곱슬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아우.
눌러 눌러.
아니, 내가 원래 주기적으로 매직을 하거든? 근데 매직 하는 그 주기를 지나가지고 지금 곱슬이 엄청 심해.
오, 카메라로도 점점점. 예? 카메라라도 이상하다는데요?
아, 실제로 보면 진짜 더 이상하다니까요?
왜요? 아, 이 정도 봐주면 하잖아요, 카메라로는.
이거. <laughs> 아니, 카메라로 봐서 괜찮아 보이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아, 근데 카메라로, 오, 카메라로도 점점점 이러는데.
<laughs>
황당하네. 저도 반곱슬이 엄청 심한 머리라서 매직 안 하면 안 돼요. 그냥 저는 귀찮아서 안 하는 것 뿐이지. 이렇게 뭔가,
아, 누가 밖에서 방송 보는 소리 다 들려가지고 지금 조금 줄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아까 좀 성중이한테 얘기를 했는데 MBTI, 그 MBTI별 자주 사용하는 단어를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네. MBTI별 자주 사용하는 단어 제가 한번 검색해보겠습니다.
예, 본격. 예, 그 너튜브에 검색을 하시면 돼요. 너튜브 보면은 예, 쇼츠 있거든요.
빨간 상자.
그냥 검색을 어떻게 하냐면 그 MBTI 뭐예요? INTJ?
예.
INTJ만 검색을 해봐. 아니, MBTI 검색을 INTJ를 검색하라니까.
아, 여기 나오잖아요.
아니, INTJ만 검색을 하라고.
아, INTJ.
그러면 이제 INTJ의 특징이나 이거 가장 칼 같은 MBTI라고 나오네. 한번 틀어봐요. 자,
가장 칼 같은 MBTI.
INTJ 손절 장인, 상대방이 다가가기 어려워함, 매정할 만큼 객관적인 판단, 타인의 의견을 물어보지만 사실 안 궁금함. 이거 내가 어디서 느낀 줄 알아?
뭐야?
너의 눈빛에서 느껴. 아, 형, 이거 했어요? 할래요? 아, 안 궁금해. <laughs> 약간 네 눈빛에서 좀 티가 나고요.
아니에요.
예의 있는 듯 하나 건방져 보이기도 함. 아, 이거 맞죠? 예. 차라리 예의 있는 척을 하지 마세요. <laughs> 예, 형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예. 돈 관리 잘함. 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나도 모르겠다.
프로텍 싫어 아니에요?
아, 요즘엔 많이 줄인 편.
아, 진짜?
네.
자신만의 기준이 높아 칭찬에 인색함.
이건 아닌데?
어? 그런 것 같아. 아, 너 칭찬 되게 좋아하잖아.
네, 잘해주는데 칭찬?
어? 칭찬에 인색하다고?
네. 그러니까 안 한다고. 내가 내 기준이 높아갖고 남들한테 칭찬 잘 안 해주는.
너는 그러진 않은 것 같아.
네, 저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조별과제 혼자 하면 더 잘함.
아, 이건 맞아. 누가 같이 하는 것보단 내가 하는 게 나아.
아, 그래.
네.
마지막. 좋아하는 것에는 과몰입함. 아, 이거 완전 김성중이죠.
인정, 인정. 이거 진짜 인정.
예. 좋아하는 것 대표적인 거 한 세 가지만 얘기해볼래요?
리그 오브 레전드?
예.
서든어택?
예.
<laughs> 중랑이.
아, 음악은 없네요. 예?
네?
음악이랑 뭐 이런 건 없어요.
<coughs> 다음.
아, 예.
형 뭐시죠?
ENTJ 검색한다.
ENTJ. 좋습니다. ENTJ. 가장 계산적인 MBTI.
그 좀 그런 것만 유독 이제 그런 것만 유독 강조해서 얘기하지 마세요.
가장 계산적인 MBTI. ENTJ는 어딜 가든 친해질 수는 있는데 굳이 친해지지 않음.
아, 그건 맞는 것 같아.
사람에 대한 호불호가 명확함.
근데 나는 물어보고 싶은 게 그냥 사람이 있다고 다 친구 사귀어요?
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없어요.
예. 아, 그래?
네.
아, 좀 다른 것 같아.
친구가 없어요.
그러니까 왜 친해질 수 있는데 굳이 친해지지 않음이라고 왜 적혀있냐면은 나는 그건 것 같아. 그러니까 만약에 10명이 있으면은 그 중에 나랑 잘 맞겠다, 친해지고 싶다 하는 사람이 뭐 한두 명일 거 아니야. 나는 내가 뭔가 친화력이 없어서 나머지 8명하고 안 친한 게 아니라 나는 그 에너지를 한두 명의 소중한 사람에게 나는 차라리 몰빵한다.
쏘는 편이다.
이런 거지. 그렇게 되면 좀 사람을 가려 사귀는 편이 오히려 맞는 거 아닌가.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맞죠, 맞죠. 맞죠. 이거 두 번째 그 문답이랑도 비슷하네요. 그 사람에 대한 호불호가 명확함.
네.
그만큼 호불호가 명확하니까 친해지고 싶은 사람과 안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정확하게 갈린다.
그쵸.
그래서 친해지고 싶은 사람한테 다 몰빵하는 편이다. 예.
그쵸. 어떻게 보면 이게 사람 인생사에 좀 맞는 거 아닌가. 예, 오히려. 예.
자, 완벽주의로 남이 파고들 틈이 없음. 이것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완벽주의려고 노력하죠. 예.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다만, 근데 그건 알아야 돼요.
그쵸. 이 얘기하지 마세요. 이 얘기 자체도 지금 완벽주의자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게 왜 완벽주의자처럼 보이죠?
<laughs>
완벽한 사람은, 예, 없다.
아무튼. 네, 제가 보기에 근데 희도 형은 완벽주의에 가까워요.
예.
진짜로.
맞아요.
일할 때 완벽하지 않을 거면은 시도하지 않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아니요, 저 그렇게 <laughs> 생각한 적 없는데. 아니, 완벽할 거 없어. 완벽하지 않으면 시도조차 하지. 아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나 진짜 내 바탕화면도 빨리 해명해요.
알겠습니다.
너가 너 입으로 해명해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다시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네, 자신보다 느린 사람을 견디지 못함. 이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 인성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laughs>
잠깐만. 아니, 그게 다 내가 아니라니까.
아니, 형 맞지 않아요, 근데?
잠깐만. 뭐?
약간 형이 달리는 속도가 있어요.
음,
어떤 일을 진행하기에 있어서 형이 이제 진행하는 속도가 있는데 그것보다 느리다 하면 견디지 못하겠죠.
음,
솔직히 말해서.
음.
네, 맞습니다.
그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예.
복잡한 정보를 빠르게 이해함.
저 좀 그런 편이라고 생각해요, 스스로도.
오.
예.
감정 표현에 솔직해서 타인이 상처받을 수 있음. 이것도 어느 정도?
음, 음, 음.
그죠?
그쵸.
그러니까 뭐랄까 약간 좋은 해결책을 위해서라면은 조금은 직접적으로 얘기할 필요가 있다.
어, 어.
이건 저도 똑같이 생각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말고 이 바로 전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감정, 뭐지? 복잡한 정보를 빠르게 이해함 이거가 나는 진짜 극공감하거든? 근데 그로 인해서, 그러니까 첫 번째를 얘기하면 두 번째 걸 다음에 얘기를 해야 되는데 좀 빠르게 이해하고 따다닥 생각을 해버리니까 한 세네 번째, 아, 두 번째, 세 번째 건너뛰고 한 네 번째 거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할까?
고민을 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다가 대화가 안 통할 때가 몇 번 있어. 근데 이거는 공감하는 사람들이 몇 명 있을 것 같아. 난 좀 그럴 때가 있어. 그래서 뭔가 가끔 뭔가 나랑 일적인 얘기하다가 우리 둘 다 서로 약간 딴 얘기하는 것 같을 때 한 번씩 있잖아.
맞아요.
내가 좀 앞서 나갈 때 한 번씩 있거든? 좀 그럴 때 좀 이게 있는 것 같아. 어. 그럼 약간, 형, 이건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따다다닥, 따닥, 음.
하나하나씩이 아니라 이거는 이미 정리가 내 머릿속에서 끝난 부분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먼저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딱 정확히 이거야. 너가 딱, 형, 뭐, 형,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난 따다다닥, 따닥. 너 여기서 이렇게 올 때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이렇게 해야가 보통 너는 듣는 사람은 이제 나오길 예상하는데 나는 이거 이미 생각해서 이거 나오기 전에 얘가 일로 이동했다, 일로 오나? 너 여기선 어떻게 이동해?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예, 그 뭔지 공감하지?
그래서 가끔씩 에?
어.
<laughs> 무슨 말이에요, 그게?
어, <laughs> 약간 그게 딱 이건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오케이.
음.
일 잘하는 사람 좋아함.
아, 예, 그쵸.
이건 뭐 대다수의 사람들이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뭐, 안 좋아하는 사람 없겠죠. 예.
이야, 항상 계획하고 실행함. 이건 진짜 맞아요. 희도 형 핸드폰 그 갤러리에 들어가면은, 아니 캘린더에 들어가면은
아, 유명하더라고요. 제 캘러리가, <laughs> 제 캘러리가 좀 유명해졌던데, 예.
냉장고 세탁고? 네.
제 그 세탁고가 좀 유명해졌던데, 아무튼 언젠가 한번 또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는 날이 좀 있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이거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되게 놀라실 것 같아요.
음.
사람보다 일을 중시함.
아, 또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형이.
그렇게까지는, 예.
음. 형이 일에 대한 열정이 남들보다 엄청 더 있다고는 생각이 들어도 막 굳이 이렇게 막 사람을 저버리면서까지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렇게까지 빡빡하게 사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네.
예.
아무튼 솔직히 말해서요, MBTI가 유행하기 시작한 지 몇 년 안 됐잖아요.
네. 음,
솔직히 우리 애기 때만 해도 너 막 뭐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소심한 행동을 해.
음.
그럼 야, 너 B형이지, 너 A형이지 이렇게 나왔었는데 요즘에 소심해.
맞아, 맞아, 맞아. 오,
그러면 너 I지.
어.
이게 나와버리는 세상에 와버렸어요.
그니까. 이분법, 그거를 좀 그렇죠.
네. 음.
예.
네, 그러니까 뭔가 재밌으면서도 뭐랄까, 아, 세대가 확실히 변했다라는 게 좀 느껴지는.
그쵸.
예. 나도 늙었구나.
이게 장점은 이건 것 같아요. 조금 그 사람과 사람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이해의 폭이 넓어졌다. 아, 얘는 이런 성향이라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음, 맞아, 맞아.
예, 항상 이해하면은 그게 화가 안 나거든요. 아, 얘 왜 이렇게 말이 없지?
맞아요, 맞아요.
아, 아이라서 그런 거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단점이라 하면 이걸로 이제 판가름을 하죠.
음,
아, ENTJ야?
뭔가, 너 뭐야?
어? 그러면,
나랑 안 맞는 궁합이네?
내가 좀 슬픈 얘기하면은, 날 싫어하겠구나.
음, 음, 어.
뭐 이런 거.
요즘 근데 실제로 그런 게 있대요. 뭔가 소개팅이라든가 그런 데에서 남녀가 만났는데 MBTI를 물어보고 서로 맞지 않는 MBTI면은 아예 이루어지지 않는 되게
음, 음. MBTI별 궁합을 본다고?
그런 것도 있대요. MBTI별 뭔가 남녀의 궁합, 그러니까 그 연애 궁합도 있고 친구 궁합도 있고, 예, 약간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진짜?
저는 솔직히 말해서 MBTI를 맹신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나도 맹신 안 해.
예, 왜냐면은 방금도 얘기했다시피 분명히 형이랑 저랑 MBTI 다른데 너무나 당연스럽게 예를 들어서 일보다 사람을 중시함, 아니 사람보다 일을 중시함, 막 이런 거, 이런 거라든가 좀 그런 것들이 막 껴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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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일 잘하는 사람을 좋아함.
그래서 사실 이거는 약간 좀 끼워 맞추기일 수도 있겠다 싶은데 아무튼 요즘에는 MBTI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네. 나중에 막 INTP, OPQT, E형 이런 것도 나올 것 같아요.
음.
지금 뭔지 아시죠?
몰라.
지금도 INTP 짝대기 T형 이런 식으로 뭐가 더 있어요, 형 뒤에.
아, 진짜? 아, 그 짝대기 A형 뭐 이거?
네.
아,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한번 나중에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별자리가 짱이지?
진짜 그거 유사과학 아니에요? <laughs> 별자리 성격 유형은 진짜 유사과학인 것 같은데?
별자리.
너 무슨 자리냐? 나 황소 자리.
저는 전갈. 전갈.
전갈.
제가 황소 발목 확 찌르면 독 퍼져서 죽어요.
그래? 그냥 가기 전에 밟힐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너 황소 몸무게 몇 킬로인지 알아?
옛날에 애기 때 이러고 놀았던 거 기억나죠?
맞아, 맞아. 너 무슨 띠냐? 뭐 막 약간 뭐, <laughs> 토끼띠?
나 호랑이띠 다 이김. 약간.
약하네. 막 이러고.
아, 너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별자리 은근 잘 맞는다고요? 아니, 그러면은, 그 별자리가 그 달이잖아요.
아, 진짜?
태어난 달. 그러면 그 월생의 출신들은 다 성격이 비슷하거나 뭐 그런 게 있나요? 그게 좀 그렇지 않아요?
그건 또 아니죠.
아무튼 오늘 또 저희가, 아무튼 오늘 일정이 이렇게 이제 거의 끝나가지고 또 이동을 해야 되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잠깐 짧게나마 좀 인사드릴 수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토끼띠 비하한 거 아닙니다. 토끼띠 비하 아닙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랑 인사를 나누기 위해서 저희가 잠깐 킨 거기 때문에 조만간 아시아 투어로서 저희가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거고 내일 할 런웨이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곧 만나요, 여러분.
슛.